놀고 먹고 보는 것도 아가볼이지, 아가볼이지, 아가볼이지. 건강하고 활기차게 아가볼이지, 아가볼 아가볼이지. 놀고 먹고 보는 것도 아가볼이지, 아가볼이지, 아가볼이지. 건강하고 활기차게 아가볼이지, 아가볼 아가볼이지. 아이와 가볼 만한 곳?
뭐 하고 놀지 정했어? 몰라. 어디서 놀 건지 정했어? 몰라. 어디서 갈 건지는? 몰라.
걱정 마. 아가볼이 다 알아서 정해준다. 놀고 먹고 보는 것도 아가볼이지.
오늘도 다 알아서 하는 신나는 아가볼 출발!
아가볼이 이번에 찾은 곳은 초록으로 병풍을 두른 자연과 충의 고장 충남 예산입니다. 두근두근, 와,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얘들아, 저기 뒤에 보이는 여기가 어딘지 아니?
출렁다리요.
그렇지, 출렁다리, 예산 모두 다 딩동댕 맞았어. 여기가 예산이기도 하지만 예산에서 꼭 가봐야 할 곳, 가야 될 곳인 인공 호수가 있는데요. 국내에서 제일 큰 데거든. 뿐만 아니라 저기 보이는 출렁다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란다. 자, 오늘의 아가볼 어디부터 가봐야 될지 감 잡았지?
네!
<laughs> 좋았어. 오늘의 아가볼 출렁다리로 출발! 가자!
4월에 개통한 출렁다리는 국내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 예당호 위에 놓여 있는데요. 길이가 무려 402m나 된다고 합니다. 내륙의 바다라고 불리는 예당호 출렁다리는 하루에 2만 명이나 다녀갈 정도로 핫한 곳인데요.
네! 제가 언제요? 제가 언제 울었죠? 나도 포기했어. 나도 포기했어. 대구 가가지고 익사이팅 할 때 혼자 울었잖아.
야.
맞잖아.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 위 탐험을 시작해봐야겠죠.
우와, 사람 많은 거 봐. 얘들아, 손 꼭 잡고 와. 여기 많이 출렁출렁거리면 무서울지도 몰라.
다리가 어찌나 긴지 걸어도 걸어도 끝은 안 보이고
어머머머, 아저씨! 흔들지 마세요, 무서워요.
다리는 출렁출렁 흔들흔들 다리를 건너는 건지 롤러코스터를 타는 건지, 게다가 두 다리는 또 어찌나 또 후들후들 떨리는지 멀미가 날 지경이었다니까요.
야, 니네 소리 들려? 끼, 끼 하는 소리?
끼 여기서
오.
와, 아니 대한민국 사람들은 오늘 여기 다 모인 것 같아. 위험해요. 그죠? 위험하죠? 아니 어른들은 위험하다 그러는데 우리 애들은 신난다 그러고 참 이게 참 나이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나?
아이들은 다리가 심하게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더 신나하더라고요.
와.
높은 다리 위에서 맞는 봄바람은 정말 시원했는데요. 예산의 자연바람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를 싹 날려 보내주는 거 있죠? 초고층 다리에서 아래를 내려봤습니다.
무서워요. 눈물 날 뻔했어요. 오히려 라엘이는 재밌다 하더라고요. 저는 무서웠는데.
승아 너무 무섭다 그래서 안고 건넜어요. 저는 건널 때는 안 무서운데 이게 안 움직이니까 이제 여기 딱 오니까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
오는 동안에 출렁출렁거려가지고 재밌기는 했는데 멀미가 나더라고요. <laughs> 역시 어지럼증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언제 무섭고 어지러웠냐는 듯 아이들과 함께한 오늘의 이 아름다운 순간은 기록으로 남겨야겠죠. 무서운 건 어디론가 싹 도망가고 행복한 표정들만 가득가득합니다.
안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울 뻔했잖아.
내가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울 뻔했잖아.
아니야. 저기 또 가야 돼. 어떻게 저길 또 가. 바다에 들어가고 싶어.
흔들리는 출렁다리를 두 번 건너는 건 사양하고 싶은 것 보네요.
나 여기서 살 거야.
출렁다리야, 행복하게 해줘서 고마워. 심쿵했던 출렁다리 체험을 마치고 아가볼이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충의고장 예산에 자리한 윤봉길 의사 유적지예요. 이곳은 1932년 상해 홍커우 공원에서 의거를 일으킨 독립투사 윤봉길 의사를 기리고자 지어진 곳인데요. 유물관 안엔 윤봉길 의사가 사용했던 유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도시락 폭탄 사건으로 인해서 잡혔어, 일본 사람들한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처형을 당해서 순국하셨어. 근데 그 뼈를 되게 훌륭한 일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사람들은 쓰레기장에 갖다 그냥 버렸어.
25 꽃다운 나이에 순국한 윤봉길 의사. 그의 높은 기백은 아직도 생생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왜 사냐? 이상을 이루기 위하여 산다.
보라, 풀은 꽃을 피우고 나무는 열매를 맺는다.
나도 이상의 꽃을 피우고 열매 맺기를 다짐하였다.
우리 청년 시대에는 부모의 사랑보다, 형제의 사랑보다,
처자의 사랑보다 더한층 강의한 사랑이 있는 것을 깨달았다. 나와 겨레에 바치는 뜨거운 사랑이다.
나의 우로와 나의 강산과 나의 부모를 버리고라도
그 강의한 사랑을 따르기로 결심하여 이 길을 택하였다.
나라와 민족을 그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했던 윤봉길 의사의 고귀한 애국심을 이곳에서 다시 한번 깊이 새겨봅니다.
자, 이렇게 축하 환영회장에서 윤봉길 의사가 도시락 폭탄을 던지는 모습을 시연한 거야.
흉커 공원에서 일본군을 향해 도시락 폭탄을 던진 윤봉길 의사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곳에서 아이들은 윤봉길 의사가 되어보기로 했는데요. 아이들은 윤 의사에게 편지를 써 나라를 지켜준 고마움에 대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윤봉길 의사님, 감사합니다. 윤봉길 의사 생가터는 윤봉길 의사 영정과 글씨가 모셔져 있습니다. 자연 친화적으로 잘 복원된 유적지는 아이들이 뛰어놀기에도 만족스러운 곳이네요.
되게 슬픈 역사를 봐서 좀 울컥했어요. 나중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울컥해서.
저기 안에는 신기한 것들도 많고 영화나 그런 게 재밌었어요.
처음이어서 더 신기하고 더 감사했던 것 같아요.
마음을 채웠으니 이제 배를 채울 차례. 질 좋은 한우로 유명한 곳을 찾았는데요. 고기뿐만 아니라 상다리 휘어지게 한상 가득 음식이 차려집니다.
고기 맛을 보려면은 광시로 가라. 그래서 제가 일단 여기 왔거든요.
예, 예. 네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여기 이 동네는 한우 암소만 100% 다 잡아요. 한우 암소만. 뭐 거세나 황소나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여기는 한우 암소만 잡다 보니까 소문이 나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이 동네가. 암소 자체가 고기가 고소하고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스페셜하게 가장 맛있는 음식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예.
네. 자, 두 마리 필요 없다. 일단 먹어보자.
예.
예.
자, 이제 본격 먹방 타임! 고소한 광시한우로 만든 불고기가 지글지글 끓자마자 너도 나도 손이 갑니다. 볼이 미어지게 먹고 나선 쌍따봉을 부르는 이 맛. 광시 한우 얼마나 맛있게요. 오늘도 엄마가 요리사. 불고기 볶음밥이 빠지면 섭하겠죠?
신김치랑 그 불고기 양념하고 국물 조금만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밥하고 섞으면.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엄마의 비법으로 완성된 불고기 볶음밥. 보기만 해도 군침 도시죠?
100점 만점에 5점!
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특별하게 역사적으로 윤봉길 의사 선생님의 생가랑 박물관이랑 다녀보니까 아이한테도 역사 공부도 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춘천에서 예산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즐겁게 놀아서 행복했어요. 맛있는 것도 이렇게 처음 먹어본 건 오늘 처음 먹어봐요.
별 5개 중 5개면 만점이면 별 5개 다 주고 싶습니다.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아가볼!
When you walked into my life, girl, just one look and you took my heart. I didn't know that I could have these feelings for you.